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아직 목 상태가 다 회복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이 이해해 주실 거라 믿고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끌어당김의 힘, 아브라함의 창조 비법, 원하는 삶을 창조하는 소망 실현의 교과서, 에스더 앤 제리힉스 지음. 오늘은 강력한 감정이 일어날 때 그 생각들은 아주 빠르게 현실화된다는 내용과 현재 상황을 주시하면 같은 것을 더 많이 창조한다. 네, 이에 대해서 같이 읽고 중요한 핵심이 무엇인지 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강력한 감정이 일어나는 생각들은 빠르게 구현된다. 강력한 감정이 일어나는 생각들은 빠르게 구현된다. 자, 우리의 생각은 자석이라는 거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하지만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모든 생각이 잠재적으로 창조를 일으킬 힘이 있지만 강한 감정을 불러일으키지 못하는 생각은 삶 속으로 빠르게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강한 감정을 느꼈을 때 뭐 그것이 좋은 감정이든 나쁜 감정이든 그 생각과 본질이 같은 것이 우리의 삶 속으로 신속하게 물질화됩니다. 트랜서핑 읽어보신 분들은 이 말이, 이 말을 아주 잘 이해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러한 감정은 당신이 지금 우주의 힘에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내면 존재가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포 영화를 보러 가서 영화관에 앉아서 <clears throat> 스크린에 펼쳐지는 온갖 괴기스러운 장면을 음향 효과와 더불어서 총천연색으로 보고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는 순간 일종의 부정적인 창조 워크숍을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부정적인 상태에 완전히 빠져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보고 싶지 않은 것을 보게 될 때 느껴지는 그 부정적인 감정은 그 순간 우리의 내면 존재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지금 너무나 생생한 장면을 보고 있기에 우주가 지금 그것에 힘을 더해주고 있어요. 당신은 지금 너무나 생생한 장면을 보고 있기에 우주가 지금 그것에 힘을 더해주고 있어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우리가 영화관에서 나오는 순간 보통 이렇게 말하죠. 에이, 그건 단지 영화일 뿐이야. 자, 이 한마디는 굉장히 중요한 알미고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악몽을 꾸고 있다가 잠에서 탁 깼을 때, 아, 꿈이었구나 하는 그 깨달음과 아주 일치하는 건데요. 저는 습관적으로 안 좋은 티비나 영화, 뭐 꿈을 꿨을 때 내 스스로가 들을 수 있게 이런 말들을 꼭 해줍니다. 아, 꿈이었구나. 아, 이건 영화야. 이건 티비에서 좀 과대하게 포장해서 얘기해주는 거겠지. 그 말을 하는 순간 구원받거든요. 제 말에 의해서. 그건 단지 영화일 뿐이야 라고 하는 순간에 그 영화에 나온 괴기스러운 그 장면들을 내 현실에서 기대하지 않게 됩니다. 영화일 뿐이니까. 그래서 창조될 수 있었던, 다운로드 중이었던 그 창조 공식을 완료하지 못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괴기스러운 걸 보면서 너무 생생하니까 생각을 일으켜서 그걸 창조는 했지만 정말로 내 현실에서 일어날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실제 자기의 체험으로 허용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 휴대폰에서도 뭐 앱을 깔까요? 설치할까요? 허용할까요? 이렇게 창이 뜨잖아요. 우리가 허용하지 않음이라고 하면 그 앱은 바로 없어져 버리잖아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영화관을 나와서 걸어가는 도중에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음, 그건 단지 영화에 불과하지. 근데 나한테 만약 그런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자, 이럴 경우 아마도 당신은 그러한 생각을 한번 생각해 볼 거예요. 그런가? 하면서 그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곱씹어 보기 시작할 겁니다. 아, 목소리가 진짜 자꾸 갈라지네요. <clears throat> 특히 우리가 범죄, 살인, 뭐 이런 영화나 다큐나 어떤 유튜브나 소식을 들을 때 만약에, 만약에 나한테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버리면 이 창조 공식을 계속 이렇게 다운로드 해가는 것처럼 허용하면서 완료시키는 그런 형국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우리 삶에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한쪽 편에는 생각을 일으키기라는 게 있고 또 다른 한쪽 편에는 그걸 기대하거나 믿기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삶에 실제로 받고 있는 것들을 가져오는 창조의 균형입니다.
근데 보통 우리는 나는 그걸 원해요. 나는 그렇게 될 거예요. 나는, 나는 큰 돈을 기대해요. 나는 이미 그렇게 되었어요. 이런 긍정어 같은 거, 암시 같은 거, 이게 기대하기나 믿기라고 생각하시는데 생각의 메커니즘은 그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에요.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우리가 생각하는 거, 만약에 가능할지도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바로 그것이 우리가 믿는 거고 기대하는 거라는 거예요. 표면적으로 나는 그걸 원해요, 나는 믿어요 라는 것뿐만 아니라 이런 생각조차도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믿는 거고 기대하는 거라는 겁니다. 아, 저는 이 부분이 정말 무섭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보통 긍정적인 거, 우리가 원하는 거, 이거는 이렇게 쉽게 이루어지지 않죠, 의외로. 나는 백만장자가 될 것입니다 라고 했지만 그거를 우리가 믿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 그 다음이 믿음인데 항상 그 첫 번째 단계인 바람에서 거의 그치고 마는 거죠. 하지만 또 우리가 두려워하는 거, 그런 거는 바람도 잘 이루어지고 믿기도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안 좋은 일, 무서운 일, 피하고 싶은 일은 참 잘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이 원리를 잘 알고 정말 잘 활용하면 의미 있는 우연이라는 것을 더 많이 창조해 갈 수 있을 텐데 이 마음을 우리 뜻대로 하기는 쉬운 일은 아니죠. 또 예를 들어서 자동차 밑에 어떤 아이가 깔린 거예요. 그래서 그 애의 어머니가 아, 내가 저 차를 번쩍 들어올려가지고 내 아들을 구해야겠다. 이건 뭐 상상도 못할 일이잖아요, 사실. 근데 이 첫 번째 바램, 이 차를 들어 올려서 빼내고 싶다. 이 바램이 극도로 강했기 때문에 그 아이의 엄마는 정말로 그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이런 거 티비에서도 많이 보고 듣고 했는데 아파트에서 떨어진 아이를 그 경비원이 두 손으로 번쩍 받았다는 진짜 뉴스에서도 본 적이 있거든요. 이게 우리가 그냥 생각으로 했을 때 상상도 못 하잖아요. 근데 첫 번째 이 바램, 바램이 극도로 강하면 두 번째의 믿음, 내가 이걸 해낼 수 있을 거란 그 믿음이 뒷받침되지 않아도 그 바람에 우주가 힘을 더해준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반대로 또 두 번째 그 믿음, 믿음 단계는 강한데 첫 번째 그 바램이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우리 눈앞에 잔뜩 쌓인 청구서를 마주하고 앉아서 그것을 지불할 돈이 충분치 않기 때문에 불안과 긴장 혹은 심지어 공포심을 느끼고 있다면 당신은 지금 부정적인 워크숍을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신이 바라지 않는 것을 더 많이 창조해내기 위한 완벽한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바라지 않는 것을 더 많이 창조해내기 위한 완벽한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 빚을 어떡하지? 이 청구서를 어떡하지? 난 낼 돈이 없는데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러고 있는 그 감정에 빠져 있을 때는 자신이 바라지 않는 것을 더 많이 창조해내기 위한 완벽한 자리에 있다. 와, 무시무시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 두려움 이런 거에 빠져 있지 마시라는 거예요. 차라리 그럴 시간에 티비를 보고 깔깔대고 웃고 친구들 만나서 놀고 단순하게 육체 노동을 한다든지 뭐 그렇게 다른 일을 할지언정 그 시냇물에 물이 쫄쫄쫄쫄 흐르지 않고 고여만 있으면 썩듯이 가만히 앉아서 똑같은 생각을 맴맴맴맴 돌면 아, 내가 지금 바라지 않는 것들을 무한으로 창조해내고 있구나 라는 걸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차라리 다른 행동을 하는 것이 내 의식으로 내가 두려워하는 걸 창조하지 않도록 내가 내 자신을 돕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두렵거나 싫은 감정이 들 때는 무조건 막 단순 작업, 몸을 막 써보시고요. 청소하고 옷 정리하고 이렇게 머리 쓰는 일보다는 이렇게 몸을 움직여서 운동을 한다든지 밖에 나가서 논다든지 그런 게 훨씬 더 좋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이 생각을 다른 생각으로 전환, 분산시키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똑똑한 것이라는 거죠. 내가 바라지 않는 것을 더 많이 창조해내고 있는 완벽한 자리에 있다. 그 순간에 당신이 느끼고 있는 기분이나 감정은 나의 내면 존재가 보내오는 안내 신호. 삐삐삐삐삐. 당신은 지금 자신이 바라는 것과 조화를 이루지 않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당신은 지금 당신이 원하는 것과는 조화롭지 않은, 조화를 이루지 않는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라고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 러브 유어셀프에서도 그러죠. 당신은 지금 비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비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우주의 모든 근원은 사랑이기 때문에 내가 느끼고 있는 모든 부정적인 두려움, 미움, 분노는 사실 나 자체가 만들어낸 허상, 비사랑, 비사랑 중임을 깨달으라는 신호라는 거죠. 이거 엄청난 통찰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분들 많으시죠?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시고 이게 내면 존재가 알려준다는 이거 자체가 이제 이 에스더 앤 제리힉스 이 부부의 책에는 항상 이 감정, 기분에 대해서 포커스가 맞춰져 있거든요. 이것으로 내 삶을 인식하고 깨어나라. 나쁜 감정이 있을 때는 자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사랑이 아닌 것에 있다. 그러니까 우주의 근원에서 멀어져 있다. 왜곡된 생각으로 왜곡된 필터를 끼고 있다. 이 우주와 조화를 이루고 있지 않다. 당신은 비사랑 중이다 라는 걸 알려준다는 거죠. 이 개념 하나만으로도 전 정말 크게 감명을 받았고, 그래서 항상 외출할 때 항상 이렇게 생각하죠. 어, 나쁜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불안한데? 아, 걱정되는데? 이런 거에 포커스가 딱 맞춰질 때는, 아, 아니야. 나는 나가서 내가 원하는 것만 볼 거야. 내가 좋아하는 것만 볼 거야. 귀여운 것만 볼 거야. 나가서 맑은 하늘을 보고, 그리고 예쁜 꽃들을 보고, 멋있는 나무들도 보고, 귀여운 동물들도 보고, 흙과 바람과 예쁜 길들도 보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꾸면 한순간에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그 순간에 필터를 이렇게 탁 바꾸는 거죠. 이 부분이 바로 이 부부에게서 제가 얻은 가장 큰 이 책 속 보물이었고요. 또 책 속 기적이었습니다. 이건 이제 어떤 뭐 바깥 풍경을 원하는 것만 본다는 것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인간관계, 일적인 부분에서도 내가 바라는 거, 내가 원하는 거에 포커스를 맞춰야 한다는 거, 삶의 모든 것에서 활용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느끼는 감정이나 기분에 민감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든 기분 나쁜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딱 알아차리게 될 때마다 즉시 중단하십시오 라고 말해요. 즉시 중단하십시오. 왜냐면 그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라는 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부정적인 방향 쪽으로 창조하고 있다는 사실을 뜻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기분 나쁜 감정은 오직 당신이 잘못된 창조를 하고 있을 때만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느끼는 모든 기분 나쁜 감정은 그 생각들을 우리가 창조하고 있는 중이라는 뜻입니다. 아, 참 무섭네요. 따라서 자신이 지금 기분 나쁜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될 때는 이유 불문하고 그 감정을 즉시 중단하십시오. 그런 다음 좀 더 기분 좋게 느껴지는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춰 생각을 집중하십시오. 좀 더 기분 좋게 느껴지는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춰 생각을 집중하십시오.
자, 오늘의 핵심은 하나, 강력한 감정을 일으키는 생각들은 빠르게 현실화된다. 강력한 감정을 일으키는 생각들은 빠르게 현실화된다. 둘, 부정적인 감정에 빠졌음을 자각했을 때 즉시 중단하고 원하는 감정, 원하는 생각으로 갈아탄다. 이 두 가지 잊지 마시고 원하는 소망, 원하는 미래 창조해 나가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